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휴대폰 개통 해결사 이제는 선불폰입니다. 통신연체인데 미납요금을 한 번에 납부하기 어려울 때 우선 내 명의로 휴대폰 사용하는 거라도 해결할 수 있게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선불폰을 본인 명의로 개통하시는 거니까 저희 영상마다 구독자분들의 개통 후기도 많고 카톡 채널에 사업자 신고까지 꼼꼼하게 돼 있는 진짜 믿을 수 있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 영상을 따라 하셔야 당연히 안전하게 개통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선불폰의 장점은 기존의 통신연체 요금을 다 납부하지 못해도 본인 명의로 해서 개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내가 기존에 쓰고 있던 휴대폰에 선불 유심만 개통해서 유심만 갈아 끼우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존에 쓰고 있던 휴대폰에 카카오톡이나 어플 저장된 연락처들 모두 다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게 약정이라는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미납 해결 전까지 그냥 선불 유심 끼워서 사용을 하시다가 미납 해결하고 나서는 다시 원래 유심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임시로 선불폰으로 개통을 하시려면 먼저 주변 편의점에서 선불 유심을 구매하셔야 되는데요. 비대면으로 해서 셀프 개통을 진행하시려면 간편 인증 수단이 하나라도 있어야 됩니다. 네이버 인증서나 카카오, 토스, 패스 등 하나라도 가능하다면 비대면 셀프 개통이 가능한 거고요. 만약에 간편 인증 수단이 하나라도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계신 곳에서 가까운 저희 매장으로 방문 개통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보시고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 연락 주시면 되고요. 간편 인증 수단이 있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이마트24 가시면 KT 바로 유심이나 LG 모두의 원침 유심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유심 가격은 보통 8,800원 정도 하더라고요. KT 선불 유심은 민트색 바로 유심, 빨간색 스칼라 F 유심 이렇게 두 가지만 호환이 되는데 이마트24, GS25, CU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LG 유심은 후불 전용이라고 적혀있는 것도 전부 선불 호환이 되는 유심인데요. 단 U 플러스 알뜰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유심만 빼고 아무 유심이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게, 쓰고 있는 단말기 할부금이 KT에 남아있으면 LG 유심으로 구매를 해야 단말기 그대로 쓸 수 있고요. 단말기 할부금이 LG에 남아있으면 KT 유심으로 구매하면 되고, SK면 KT나 LG 중에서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냥 나는 통신 미납만 있어서 정지 상태다라고 하면 KT나 LG 유심 중에서 아무 유심이나 똑같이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유심을 구매하셨으면 구매한 선불 유심은 아직 끼우시는 게 아니고요. 미납 정지 상태라고 하면 와이파이 연결해서 이 순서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되거든요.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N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KT 유심이면 K망을 다운받으시고 LG 유심이면 L망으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미납 중인 번호는 소유권이 없어서 어플 키셔서 신규 개통 눌러서 선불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 작성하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꼭 2746812 이 숫자를 적으셔야 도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회원명으로 박별표 선이 보이면 맞게 작성을 하신 겁니다. 이어서 이제 정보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연락처에는 그냥 쓰고 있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그럼 다음으로 번호 채번 단계라고 내가 사용하고 싶은 번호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뒷 네 자리 번호를 눌러서 내가 쓰고 싶은 번호를 예약하시면 됩니다. 이제 구매한 선불유심 정보를 작성하면 되는데요. KT 유심은 유심 자체에 보면 8982로 시작하는 숫자 보이실 거예요. 맨 뒤에 있는 알파벳 빼고 숫자만 19자리를 유심 번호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LG 유심은 두 가지를 적어주시는 건데 유심 자체에 보면 알파벳 한 자리랑 숫자 4자리 총 5자리 보이시나요? 이걸 유심 모델 코드에다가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란색 형광색 칠 되어 있는 부분 5자리에서 8자리 숫자가 있거든요. 이거를 유심 번호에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개통 승인 때 확인해드리고 있으니까 모르겠으면 그냥 간단하게만 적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요금제 선택란이 있습니다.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로 많이 쓰시는 요금제는 선불 396 요금제입니다. 396 요금제는 하루에 약 1,300원 정도인 월 39,600원이면 기본 통화나 문자는 무제한, 데이터는 매월 10.3기가 이후에 3Mbps 속도로 데이터도 무제한으로 쓸 수 있고요. 기본 데이터 20.3기가 이후에 무제한인 선불 459 요금제도 있습니다. 내가 데이터 쓰는 양이 많거나 속도에 좀 예민하다라고 하시면 기본 제공 데이터가 매월 70에서 100기가 정도 되는 선불 770 요금제 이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필수라고 나온 두 번째까지만 어플에서 직접 사진 촬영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플에서 사진 촬영 눌러서 신분증 원본 사진, 그리고 신분증 들고 본인 맞는지 얼굴 전체가 나오게 셀카로 해서 찍어주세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마지막으로 성함 사인은 바르게 정자로 적어주시면 개통 신청 완료라고 보이실 거예요. 정말 쉽죠? 이렇게 개통 신청이 끝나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 링크가 있습니다. 꼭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 주셔서 개통 승인, 개통 활성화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개통 승인 이후에 접수하신 어플에서 카드 충전, 실시간 출금 충전, 가상계좌 입금 세 가지 중에서 원하는 방식으로 충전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편의점 유심으로 선불폰 내 명의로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저희 이제는 선불폰 영상 참고하셔서 꼭 안전하게 개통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불폰 개통 방법 관련돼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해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